이 여성은 납치를 당한 후 징역형을 받게 됩니다. 2016년 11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두 아이의 엄마 셰리 파피니가 실종되었습니다. 그리고 22일 후 그녀는 집에서 240km 떨어진 고속도로변에서 발견되었는데요. 당시 그녀는 심각한 저체중에 온몸이 멍투성이었고 등에는 낙인이 찍혀 있었습니다. 파피니는 자신이 복면을 쓴 히스패닉계 여성 2명에게 납치당했다고 주장했죠. 그런데 그녀의 옷에서 남편이나 여성이 아닌 제3자의 남성 DNA가 발견되었습니다. 이 DNA를 대조한 결과 그녀의 전 남자친구인 제임스 레예스와 일치했죠. 그리고 경찰이 레예스를 추궁하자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는데요. 파피니가 가족에게서 벗어나고 싶어 납치극을 연출했고 22일간 레예스의 집에 자발적으로 숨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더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직접 하키퍽으로 자신의 몸에 멍을 만들고 레예스에게 나무를 태우는 도구로 낙인을 찍어달라 요청했다는 사실이었죠. 결국 파피니는 우편 사기와 허위 진술로 18개월의 징역형과 약 4억 3천만 원의 배상금을 선고받았습니다.